안녕하세요. 3일차 라오스의 아침이 았았습다다 아니요, 이곳은 영국입니다. 라오스는 항상 흐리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옆 a 거기 없지, r r 방 w 나 s new. What is that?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 약간 서양식으로 먹자는 거죠? 응 조식 에다가 동양을 응. 합쳐서 쌀국수 하나 어때? 쌀국수? 아난 솔직히 쌀국수 별로야 아 진짜? 아, 난 별로 맛있는 줄 모르겠어 면이 내 스타일이거든 나는 그냥 유탕면 좋아하나봐 요즘엔 튀김 면 한국 거처럼 <laughs> <laughs> 역시 한국인이야 면이는 밤새 화장실 가느라 힘들었대 <laughs> 진짜? 면 진짜 어떡하냐 신비주의 서석수가 이런 걸해 주다니. 오늘 3일차라서 선 서누기 더 미싸요. 신규주 서누기 위. 신비주가 미친놈 아니야? بسم ا ل ل 어디 가서요? The b a and we want to all day use. All all b a l l n And t e uh with... b a l l and we lunch and uh, kayaking or tubing Kayak, how many people? Oh, Four Oh, he's going to do it here And kayak uh, is my, my brother's company Ah, your brother's company So you, do like, uh, you can go lagoon uh, go first or you want to do the kayak bird? Uh, blue first Blue lagoon first uh, Blue one, right? Yeah So we can use the if two It's my kayak oh. <laughs> I, I uh, 아니야? 오십만 끼. 아, 아 mm. how how long we can use the t u t u All day. 아, ah, all day. 아, ah. and and, uh, and, and um, this is this is the kayak was to to. 아, for a l for four p e o p l e Yeah. For all. For, for all. all? Yeah. 1 5 0만 원. 뭘 뭘? 그까을다 그러니까 uh, uh, 하는 거랑. Ticket. 아, 아 ticket 포함해서. 티켓 포함해서. 아, 프터카약 아, we start here, but after kayaking, we everything right? yeah, yeah, f yeah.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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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인당 이만 원, 만 괜찮지. 네. 생각해, 생각해보고 오겠다라고 얘기해. 그냥 하는 그낫음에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다음그다음그 다음에, 그해음그 다음에, 그다음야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다음그러면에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그그 언제언 i 와타임? 어5 pm or 6 pm? 오오툭툭 드라이버 캔스 u 잉글리 i 예. 아 r c 데어좀만편 a 하 English? y 어떻게 생각해? 좋아 좋아 대 Oh, oh. Oh, oh. Oh, oh. Oh, oh. h oh. Oh, oh. Oh, oh. Oh, o Oh, o Oh, o y h h h o o t o o You want to stir nine nine thirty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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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thirty. Ten? Ten? Nine thirty nine uh nine thirty? Nine thirty. Nine 30. Keep punk number. Uh, five five oh five and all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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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dot or something, you can contact me. Uh, if, if you want uh stay no, number? Uh, phone, phone number? number? My cacao. Oh, oh my god. <laughs> You go outside and you come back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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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Yeah, .ek. Okay. Yeah, <podang>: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ut Last one i give you last one 깁? It's just for you 아, 아, 아 진짜 깁을 뭘 내주면 어떻게 아니 난 당연히 아쉽더라는데 아, 아니 아니야 아 모를 수가 없어 뒤에 넣어놨는데 솔직지 말이 안 되잖아 아돈 아, 뒤에? 아니 그냥 안 돌려 실려주고 그냥 받으셨다는 거잖아 어 그냥 그니까 막 이렇게 막 반응도 없으시고 그냥 슬 받으시더라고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사람이 말이야 돈을 줬는데 <laughs> 감사하단 말은 해줘야 된는거 아니야? 돈 쓰는 맛이 없잖아 이런 거 <laughs> 아까 그, 아, 그 저거 짐 들어 주는 아, 보이도받고짐 그래. 들어 주는 보이요? <laughs> <laughs> 그벨 벨보이라 그러나? 그런 사람들. 벨보이 맞긴 해요. 네. 벨보이 네. 네. 맞긴 베이커리 가고 나는 햄버거 먹고 싶어. 그 노상 버거 우리 지금 남은 돈이 한 160만 끼 정도 되거든. 1 6 0만에서 100만 킵. 나 점심 먹을 돈은 하고 점심 먹을 돈. <웃음> <또> <웃음> <그렇게> <웃음> 어, 여유 자체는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100달러를 더 갖고 있거든 근데 이게 나머지 이제 이틀 동안 돈으로 <laughs> 생각했을 때 근데 이 형이 가서 코끼리를 꼭 사고 싶다 는데코끼가 많이 비싸단 말이지? 코끼리... 응? 고석들이... 거기 가현한 잔은 지루앙가 83만원... 83만원? 이3만원비야 끼비야 이 사람도 지금 선후병이야 그래 선후병 <Witness> 이상한 게 아니라 자랑스러워 라고 누가 그만큼 많은 사람을 속였다는 거야 <laughs> 어제 했던루앙프라방을 다시 왔습니다 어? 없소. 없어 없어? 아, 갑자기 하나만 먹어? 하나만 먹자, 응. 하나 아니, 하나 형 먹고 먹자. 다른 것도 먹고. 아니, 다른 아니, 먹고 형 다른 거 먹고 싶다 커피 물어보자 다거 먹어? 커피? 아, 아니, 나는 햄거 커피는 안 된대 커피, 커피 혹시 아. 가지고 와도 돼? 아 가지고 들어와도 어. 아아아아안 응. 응. 된다고? 그냥 먹어 응. 먹어도 되고 먹어 응. 먹고 먹어 먹자 버거집도 찾아야 돼그러 노상에서 사 먹을 데가 없잖아 여기 보면은 마마스 샌드위치 버거랑 케이크 있어 오 괜찮다 근데 영업시간 잘못되었을 수도 있고 9시 오픈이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커피를 사 갖고 가자. 고기카 그래, 가자. 근데 커피 들고 <laughs> 들어가는 게안될 수도 있잖아. 기 달라고 하면 되지. 거기 가자. 아, 그러면 거. 거기 커피에도 베이커리 있을 수 있으니까. 거, 거. 어, 어, 네. 한번 가 보자. 좋은 생각. 거, 거. 근데, 근데, 근데 무조건이란말한로 쓰면 안 되지. 젓이야신이향가들이내 발로 올라가긴 해야 되나? 어, 발 근데 또재밌을것 같긴 한데 우리가 다 운동화가 있는 게 아니니까 우가 사실 더먹없어그 먹는 거 같긴 서양집이야 이렇게 아침부터 오는 사람어 아... 커피가 아니라고? 그렇지 않아? 어? <목소리> 내이아 네. 어, 네. 네. 아. 래도뭐 있어 먹어야지 뭐. 뭐다. 그거 그러니까. 아무도. 아, 오늘 그에침뱉지 아, 아, <laughs> 일어나야지. 한잔에막6달러 이러더니. 아딱 봐도 환불 못 안정돼 아니야 이사람 아, 레스토랑 메뉴 아메리카노는 4만 5천 규이야그 네, 여기서 먹어도 될것 같아 아, 조식을? 응 어, 좋은 생각이야 너도 어? 쑥 같은 거 먹을래? 야, 대완? <laughs> 쑥 좋지 먹을까? 어좀 소화 잘 되는 걸로 대완 어, 쑥쑥쑥잘먹 진짜 <laughs> 저 기생충 잘 만났다고 <웃음> <웃음> 물 만나 <만난> 물고기처럼. 그럼 <laughs> 우리 뭐 먹어? 제, 재성이 뭐 먹을 거? 뭐야 여기 나한테? 야너뭐먹을래 샌드위치 <laughs> 쪽 먹을래? 그냥 쪽 예쁘지 않지? 여기는 애프타이저 스낵. 응. 음. 직전. 근데 뭐 그냥 식당으로 먹어도 되겠는데? 푸니까. 일단 일 햄버거. 아저 어, 어, 햄버거는 좋아. 나눠 먹자 이렇게 터. 아 어, 그래? 아니면 너도 햄버거 먹을래 그냥? 응. 음.

커피는 다들 못 먹고, 나 c <laughs> 아. 아, 뭐, <laughs> 뭐나 초콜릿 밀크 t 닐라 밀크 먹을까? n e l a milk, chocolate m 초콜릿 chocolate m i 초콜릿? h o c o l a t e milk, chocolate milk, c h o c 나 l a t e milk, chocolate milk, c h o c o 어, 헐, 나 팬케이크 먹고 싶어. 팬케이크 먹고 싶어? 나 팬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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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케이크 먹자. 어, w 리스 t 베스트 <laughs> 베스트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그러면은, 어. 팬케이크, 원팬케이크, 아, 크리치드버거펠리치드버거 프리, <laughs> 어. y e 드 h y 야 a h 펑크림수펑크림 <laughs> <성틴 크림 습. 웃음> 핫, 캐모마이티. 폴드 아. 초콜릿 믹. And, the... 이제 몇년 차냐? 5년 차 아니냐? 나는 아니야. <웃음> <웃음> 난 아니야 사실... 어, 5년 차된 선호기가 자기소개 한번 했죠. 안녕하세요 네이버 개발자 케이 초입니다. 벌써 반절이 거짓말이 됐어요 <laughs> 벌써 캐릭터 설명을 다했어 아, 우리 여행에서 무, 무슨 담당하고 계신가요? 여행에서 피아노를 맡고 있고요. <laughs> 아, 지금 나오는 피아노 소리가 혹시 아, 오른쪽에 계신 분과 어떤 관계이신지. 여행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오른쪽? 오른쪽. <laughs> 아니, 저한테 오른쪽이야. <laughs> 저그 슬레이브고요 마스 <laughs> 옆... 슬레이브 관계 아, 슬레이브 밥을 제대로 안 주시나봐요? 이 <laughs> 거의 쓰러지긴... 제 옆자리에 앉혀준 게 감사하다봐요 <laughs> <진짜>. 아, 껌 <laughs> 쌓이라고 해주세요아 <laughs> 어, 이거 마이크 차니까 발언을 함부로 못하겠어 아해다 지워줄게 드립 칠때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인플루언서로서 삶을 살아야 되니까 <laughs> 파인다이데 아. 이게 이렇게 우리 잘못 그, 잘못 온거 같아. 거. 그 다른 리조트 그거 온거 같아. 그아 그거겠지. 근데 뭐 아, 야, 야, 이런 거지. 신라 호텔 밥 먹는다고 잘못된 건 아니잖아. 그런 느낌 아던가 아, 잘못된 건가? 원래 먹으면 잘못. 먹어서 원래 먹어서 조식 <laughs> 조식 했는데요. 아무튼. 아 근데 음식물 음식물 쓰레기 먹은건그것도 <laughs> 음식물 쓰레기도 못 먹게. 아 진짜? 아나 그거 몰랐어. 아, 초콜릿 밀크인가? 못 아메리카노 초대비 그거 내 건데 왜걸기로 갔다 아 좋다 따뜻한 걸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마시면서 가자 동남아에서 따뜻한 거왜 <laughs> 어, 그래야 되는 <laughs> <laughs> 근본적인 질문 내가 왜 그래야 하는가 원래 겨울에 따뜻한 나라 올라오고 오는 건데 동남아에서 <laughs> 추웠겠어 <뭔가 말해>. <laughs> 진짜 한국이랑 온도 차이가 얼마 안나거같 <laughs> <laughs> 우리가 따뜻하기 위한 <laughs> 내일은 최고 기온이 4도 올라가 아 진짜? 내늘은 네. 최고 올라가. 기온이 24도고 내일은 <laughs> 28도야 이4도라고 근데 우리 물놀이 할때 춥고 관광할 때딱 더우면. <laughs> 근데 태양할 때추우더 힘들 거야. 유튜버에서 긍정적인 말만 해야 돼. 아니야 솔직 리뷰가 요즘은 대세야. 개맛없어. 그 <laughs> <laughs> 어떤, 오. 맛이 어떤가요? 조금 새콤하면서 뭔가. 호박 타락죽? 호박죽? 어? 어때 어때? 띠용이야? 진짜 호박 호박죽이잖아 어. 아니, 진, 진짜, 진짜 호박 오박. <웃음> 더빙이야 내가 더빙 게줄게 먹어봐 어, 이거 똥이냐 된장이냐 구별이 안 가네 이거 진짜 음, 음? 어, 어 이거 <laughs> 오늘 내가 침에 <laughs> 어제보다 더 아파? 배? 아니, 새벽에 깼다 아파서? 아, 진짜? 계속 깼어. 일단 있는 약다 먹어봐. 그럼 뭐... 죽어. 다먹어 <laughs> 대신 안 아프잖아. 실제 이거... 다 그만 알아. 형은 이거 봤나? 아니. 네. 뭐지? 발음이특이게와 진짜 제, 그냥 타네. 어. 야, 좀 무섭긴 하다. 그래서 바다로 들어갔어. 뭐야어 뭐야? 아 이게 썸 서비, 이거야? 서비스인가 봐. 서비스. 어. 물 튀겨 주는 게. 이런 게야. 코스인가 봐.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와! 아 <laughs> 너무 신는데. <너> 야 얘. 지를 <laughs> <laughs> 이렇게 물러 왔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교육시키지? 그러니까 신기해. 어. 동물 애호가로서 생각이 네 그런 대, 대환이 형 어떻게 가르쳐질 생각하고... 자원이 다르구만. 나보다 나온다, 나온다, 먹어 나온다, 먹어 말 타보고 싶긴 하다. 아니, 뭐 <아니, 아니, 웃음> 다행이다. 어, 수박도 나와. 아, 아니, 잠깐만. 홍주관인 아니, 수도 아니야, 홍초 같은 거 아니야. 이 정도가 관계야? 뿔? 뿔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냥 먹을 먹어 먹어 근데 여기는 진짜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제일 맛있는 곳래야 우리가 익숙해서 그런가? 음. 맛있긴 다 맛있겠다 막 아주 맛있는 게없어 그러니까 아주 맛있는 게 없어서 팬케이크는 맛이 좀응 그냥 그닥이야? 아. 한국식 팬케이크 아니야? 응. 넓게 퍼진 거 맞아 맞아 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한국식이 아니데 그냥 불냥넣 뭐 먹을 수 있을까? 왜못 먹어? 못먹어 가지고. 배불러서 아, 놀면 또. 와그럼 미친 대표. 근데 대추그데 <laughs> 지금 발표어 대표. 그 대표. 그 대표. 그 대표. 그 대표. 그 대표. 그 대표. 그그 대표. 그 대표. 그대툭그 대표. 그 대표. 그조용그 대표. 그 대표. 그 대표. 그 전산했습니다이데이터고 <laughs> 하루종일 오늘 즐겨볼 거예요. 아는아 <laughs> 씨. 안전 아, 고민좀해볼 걸. 너무 아, 지금 그 타이밍을 놓��잖아 지금. 우리 개전 사람. 아, 거기서 물어볼 걸. 와이, 와이 150만 이냐고두 아, 그러는 게아프 해서 우리. 아이가 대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나? 가격을. 아, 그러니까 어두운 데를 얘기하는 거 내가 괜히 이것 때문에 아프데이아니 네. 인당이었나? 아, 인당이었나? 혹시? 월데이니까. 그, 아. 설마. 그은 하고 원투들이 다가고 뭐 원데이로 하는 게 입장료 포함해서 인당 4 0만 김이 어때? 아. 인당. 40만 어. 인당 4 0만 김? 어. 배도 아 봐. 인당 4 0만 김이면 우리가 만약 네 명이 라치면은 160만 10만 김에데 말도 안 돼. 우리도 150만 김이잖아. 어, 다해0만게 아이고. 야스. 이거 뭐야? 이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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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이거 뭐 그렇 어. 근데 어, 어뭐저기가 물놀이하는 날인가 봐요. 사람 사람 진짜 많다 여기는 완전 인싸들 마을이네. 아니 여기 너무 동물원인데 거의? 여기 동물원이잖아. 아 여기 너무 동물원이잖아. 다찾다보자 진짜 팔뚝마다 묶고. 아 그러게? 어, 저거 타고 올라 위로 올라가면 그죠 우리? 우리? 아니야, 어제가 더 높아 아니, 높이는 여기가 더 높다고 블루라곤에서 물에안 들어가고 이렇게 편히 쉬고 있는 우리 편히 쉬어 너무 쉬어서 들어갈 수가 없네, 요 인생 망했어 하들어로 아, 가봅시다, 이제 음... 날이 풀린 느낌이 확 들어. 오 뭔가. VR같아 어때? 혓나 보여? 경치 <laughs> 진짜 커 <펄> 보여 <laughs> 오야너잘 나와 오케이 좋지? <laughs> 오뭐 있어 보여 있어 보여 그, 바이킹이 이런 느낌이었을까? 어 아, 게임이 너무 잘 다니겠는데 지금? 이게 어떻 좋아? 딱 공략하고 이 나잖아 그니까 그리고 끝도 없이 가는 것 같아 저거 너무, <laughs> <laughs> 너무 멀어 보여 내 짜자 너무 멀어 보여 한번나요한번 아이, 잘 사실은 우리가 휘젓는 게 별로 의미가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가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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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더라. 아이 사람은 아 숙소에서 잔대요. 소, 소리 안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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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나야 되잖아. 어, 뭐. 어이 아, 콜라 너무 맛있잖아. 그러니까. 물어볼까? 뭐야 더블패티가 아니어서?

멋졌어, 멋졌어. <laughs> 아... 내 같은 사람은 이... 어 h 어 t t 어 e fuck? 은 h a t 이 h e fuck? What the f 이게 k What 이게 원 쓰리가 우리가 원이나 투보다는 놀거리나 먹을거리나 이게 뭐좀잘 되어 있는 느낌이 어. 가득하죠. <laughs> 일안할 거야? <laughs> 일안 놀러 왔어? <laughs> 놀러 왔어? 확실히 그 놀러 왔어? 워이가 어, 쓰리는 구경하는 사람도 많아. 여기가 쓰리야. 수영을 안. <laughs>

오늘 저녁은 샤브샤브로 결정이 됐습니다 제대로 안 익히면 죽니다 <laughs> 자, 짜자에 대중에 몇 명이나 살아다을지 기대해 주세요 <laughs> 여기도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삼겹살짓백터라고 하는데요 아니 개가 들어와서 이거 야막 뭐 쓰레기통을 비져요 여긴 들깨, 들깨, 천국입니다찍겠네 어, 오, 나쁘다, 랑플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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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고 있다. 오 먹고 있다. 달라고한거 야, 먹열있아먹다근 먹고 있다. 야, 먹고 있다. 야, 먹고 있다. 야, 먹고 있거 야, 먹고 있고생이많다 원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야난 친구들이랑 함께 하는 게 좋아 어우 리난있겠다다치무다끝나버리난치무물에있자봐난